오늘은 예레미야애가2장 11절로 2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기절하여 그의 어머니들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까? 처녀 딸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까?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쳐줄 소냐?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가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도다. 모든 지나가는 자들이 다 너를 향하여 박수치며 딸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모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하며 네 모든 원수들은 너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벌리며 비웃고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그를 삼켰도다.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우리가 웃기도 하고 보기도 하였다 하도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무너뜨리사 원수가 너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며 네 대적자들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갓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 졌사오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아멘.
자, 오늘 예레미야 서해가 2장 말씀을 가지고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이런 제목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로 17절 말씀인데 14절을 봅니다. 내 선지자들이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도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 11절로 13절에는 예루살렘의 참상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참상은 어린아이들의 고통에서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젖먹이들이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달라고 조르다가 성안 거리에서 쓰러져서 기절하여 굶어 죽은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예레미야는 그의 눈이 눈물로 상하고 창자가 들끓으며 간이 땅에 쏟아지는 것 같은 고통을 느낍니다. 예루살렘의 상처는 그 누구도 위로하고 낫게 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14절로 17절 두 번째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책망이 나와 있습니다. 유다가 망하고 예루살렘에 이런 비극이 일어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거짓 선지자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거짓되고 헛된 환상을 보고 예루살렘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 이렇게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그들은 마땅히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책망하여 죄로부터 돌이키게 했어야 했지만 백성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하다가 결국 이와 같은 참상을 겪게 된 것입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영적 리더로서 책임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영적 지도자의 불순종과 직무유기가 얼마나 무섭고 참혹한 결과를 가져오는가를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백성들이 듣기 싫어하더라도 잘못을 지적해서 돌이킬 수 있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 평안을 외쳐서 자기 배만 채우기에 바빴습니다. 결국 모든 백성들이 무섭고 참혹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사실 목회자가 성도들을 그 잘못을 지적하고 책망하는 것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싫어하고 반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잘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솔직하게 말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좋은 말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과가 무엇인가요? 그도 망하고 나도 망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도 교회가 잘못하고 있고 죄악을 저지르고 있는데도 축복을 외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유다 말기에 그러했던 것처럼 성도들은 그런 목사들을 좋아하고 따른다는 거예요. 여전히 예레미야처럼 위기를 말하고 징계와 심판을 말하는 목사들은 인기가 없습니다.
저는 매일 성경 큐티로 매일 새벽 설교를 하고 있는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늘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묵상만 하고 적용을 하지 않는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그러나 구체적으로 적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들이 시험에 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하는 말로 그렇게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 교회 성도들은 뭐 그러려니 하지만 기성교회에서 매일 이런 설교를 한다면 성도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싫어하고 또 아파하더라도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면 그들로 하여금 목회자는 잘못을 깨닫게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가 징계와 심판을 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싫은 소리를 하기를 싫어하는 저로서는 힘든 일이에요. 그러나 영적 지도자라면 목에 칼이 들어오더라도 타협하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거짓된 평안을 외치다가는, 침묵하고 있다가는 저도 이 나라도 한국교회도 유다처럼 그렇게 다 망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복을 선언하고 죄에 안주하게 만들고 자기 배만 채우려는 그러한 거짓 선지자들의 현란한 말솜씨에 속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목사로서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두 번째 15절로 17절 말씀인데 16절을 봅니다. 네 모든 원수들은 너를 향하여 입을 벌리고 비웃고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이 망한 것을 보고 지나가던 나그네들은 머리를 흔들며 조롱하고 원수들이 비웃고 이를 갈며 우리가 바라던 날이 바로 이 날이라 이러면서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됐던 그 말씀이 성취된 사건들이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겸손히 섬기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시온이 몰락했을 때 주변 국가는 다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이유가 뭔가요? 이스라엘이 평소 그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겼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선민사상에 그런 사로잡혀서 나머지 주변 나라 사람들은 이방인이라 무시하고 개처럼 그렇게 천시했습니다. 비웃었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망했을 때 그들이 빈정거리고 조롱하고 이렇게 즐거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기고만장하다가 죄를 짓고 불순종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주변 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쌤통이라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한국교회가 불신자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요즘 영화나 드라마의 악역은 거의 크리스천들이에요. 목사이거나 목사의 가족들이에요. 요즘 어디 나가서 목사라고 말하기가 참 부끄럽습니다. 목사가 위선과 교만과 욕심의 상징처럼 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목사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목회자가 또 크리스천들이 자초한 그런 상황이죠. 오만 불손한 태도, 그리고 날마다 저지르는 그러한 죄악들로 인해서 교회가 혐오시설처럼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무너진다면 박수치며 좋아할 거예요. 과연 우리 교회는 주변 이웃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지역사회를 섬기기 위해서 교회를 처음 개척할 때부터 도서관 사역을 같이 해왔습니다. 지금 하늘선 도서관은 파주에 있는 작은 도서관 중에는 매우 모범적인 그러한 도서관이 되었습니다. 경기도지사 표창, 또 파주시장 표창도 받았고 하늘선 앙상블은 도내 행사에 초청받기도 해요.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다음 주 토요일 10월 26일 도서축제가 열리는데 매년 많은 어린이들 그리고 부모님들이 참석하십니다. 이번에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과 먹거리들을 준비했는데 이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오셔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좋은 날씨 허락해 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파주보육원 행사도 매달 한 번씩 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 교회가 조금이나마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교회의 이미지를 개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떤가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겸손히 우리가 섬기는 자가 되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8절로 22절 말씀인데 18절을 봅니다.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시온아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시온을 향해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밤낮으로 눈물이 강물처럼 되도록 쉬지 말고 부르짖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거리에 쓰러진 아이들을 살려달라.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잡아먹고 또 제사장과 예언자가 맞아 죽을 수 있느냐. 그렇게 물을 쏟듯 마음을 쏟아 쉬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처참한 상황에서라도 그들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었기 때문이에요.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쉬지 말고 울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밤낮으로 눈물을 강물처럼 흘리고 쉬지 말고 부르짖고 내 눈에서 눈물이 그치지 않게 하라, 이렇게 한 말이 제 가슴을 찌릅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절망적이라 하더라도 결코 기도를 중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쉬지 말고 눈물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말고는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이에요. 얼마든지 예레미야 선지자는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낙심하고 주저앉을 수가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끝까지 그의 말을 듣지 않았죠. 그러나 그는 그런 백성들을 위해서 울고 또 울고 있는 거예요. 저 같으면 야, 너희들은 당해도 싸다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예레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정말 진심으로 백성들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사랑에 아파할 수 있고 눈물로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끝까지 끝까지 불순종하고 배신하는 자라도 품어주고 눈물로 기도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 지도자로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겸손히 섬기며 쉬지 않고 눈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